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 사월 이십일 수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이미 소식 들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송춘자 권사님께서 지난 부활주일 오후에 가슴 통증으로 병원 응급실에 들어가셨다가 심장 혈관 막힌 것을 뚫는 시술을 받으시고 어제 병원에서 퇴원하셨습니다. 잘못하면 크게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응급실에 가셔서 빨리 검사를 받으시고 또 치료를 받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권사님의 건강을 위해, 온전한 회복을 위해 우리 성도님들 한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그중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매일 성경 진도에 따라 올해 일월 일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시작했던 요한복음 말씀 묵상이 오늘 이제 드디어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지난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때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요한복음 십팔 장과 십구 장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 날마다 깊이 묵상할 수 있어서 참 좋았고요. 또 지난 부활주일 예배 때에는 요한복음 이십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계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나타나신 사건입니다. 디베랴 호수, 즉 갈릴리 바닷가에서 제자들을 위해 친히 숯불을 피우시고 떡과 생선으로 조반을 차려주신 예수님은 그들이 아침 식사를 다 마치자 특별히 베드로에게 따로 질문을 던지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이 베드로야 라고 예전에 친히 지어주셨던 이름으로, 반석이라는 뜻을 가진 그 이름으로 친근하게 부르지 않으시고 그보다는 좀 더 공식적인 이름, 그의 원래의 이름인 요한의 아들 시몬아 라고 full name으로 부르셨을 때부터 베드로는 아마 긴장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내가 뭔가 <laughs> 잘못했구나 하는 것을 직감했겠죠. 어쨌든 예수님의 첫 질문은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람들보다 라는 말은 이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또는 이 사람들을 네가 사랑하는 것보다, 또는 이것들을 네가 사랑하는 것보다, 그렇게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말입니다만, 아마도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네가 더 나를 사랑하느냐 라는 의미로 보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다 나를 사랑하는데 그 중에서도 네가 정말 나를 가장 많이, 가장 뜨겁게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느냐, 그런 질문이죠. 예수님의 그와 같은 질문에 베드로는 예전처럼 자신 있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예전에는 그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베드로는 다 버릴지라도, 다른 제자들은 다 주님 버리고 도망갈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호언장담을 했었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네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또 그 말씀 그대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날 밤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그러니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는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가 어떻게, 당연하죠. 주님을 향한 저의 사랑은 이 세상 그 어느 누구의 사랑보다도 훨씬 더 큽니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이 사람들보다 더 라는 말은 쏙 빼버리고 그저 주님을 사랑한다고 겸손하게 대답합니다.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베드로의 그와 같은 고백을 예수님은 비웃지 않으시고 그에게 귀한 사명을 주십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예수님의 두 번째 질문도 비슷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번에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으시고 오직 베드로의 사랑만을 물으십니다. 베드로도 똑같이 대답합니다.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그러자 예수님이 또 사명을 맡겨주십니다. 내 양을 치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는 첫 번째 말씀이 두 번째에서는 내 양을 치라, 즉 돌보라는 말씀으로 바뀌었지만 똑같은 내용이죠. 예수님에 대한 베드로의 사랑을 두 번 확인하셨으면 이제 충분할 것 같은데 예수님은 세 번째 똑같은 질문을 베드로에게 던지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자 이 세 번째 질문을 들은 베드로가 근심했다라고 십칠 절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근심했을까요? 어떤 분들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예수님의 질문에서 사랑한다라는 말이 헬라어로 서로 다른 두 단어가 사용됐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말로는 세 번 다 똑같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되어 있지만 사실 헬라어로는 아가파오라는 단어와 필레오라는 단어, 그렇게 서로 다른 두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아가페 사랑이라고 하고 또 친구 사이의 사랑이나 우정을 필로스라고 한다는 말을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하느냐라고 처음 두 번 물으신 후에 세 번째는 네가 나를 필로스의 사랑으로 사랑하느냐 그렇게 바꿔서 물어보시니까 베드로가 근심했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성경에서 특별히 요한복음에서 그 두 단어는 얼마든지 서로 바꿔 쓸 수 있는 단어들입니다. 칼로 무자르듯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은 아가페, 또 친구 사이의 우정은 필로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서 어린 양과 양이라는 말이 별 차이가 없었던 것처럼, 또 먹이라는 말과 치라는 말이 별 차이가 없었던 것처럼 아가파오와 필레오도 그 뜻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가 왜 근심을 했을까요? 예수님이 필로스의 사랑으로 물어보셔서가 아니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을 연달아 세 번 던지셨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을 던지시기 전부터 예수님은 이미 베드로를 위한 무대 세팅을 다 해놓고 계셨어요. 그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던 날 밤 사람들과 함께 서서 불을 쬐던 숯불과 똑같은 숯불을 예수님은 미리 피워놓고 계셨습니다. 그리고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똑같은 질문을 세 번 던지심으로써 베드로로 하여금 자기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부끄럽고 죄스러운 순간을 머릿속에 떠올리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내가 도대체 무슨 염치로 예수님을 사랑한다 고백할 수 있단 말인가? 베드로에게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첫 번째와 두 번째보다 더 자신이 없이 더 겸손하게 대답합니다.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주님, 제가 얼마나 연약한 자인 줄 아시죠? 제가 얼마나 바보 같고 한심한 자인 줄 아시죠? 제가 얼마나 어이없이 쉽게 넘어지고 또 범죄하는 자인 줄 아시죠? 그렇습니다. 주님, 제가 그런 자입니다. 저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자격도 없는 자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거짓말이 아니라 위선이 아니라 진실하다는 것도 주님 아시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그렇게 겸손하게 고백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또다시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똑같은 질문을 하신 이유는 베드로의 사랑을 믿지 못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어, 내가 그때 얼마나 실망한 줄 아냐고 그렇게 베드로를 혼내시거나 꾸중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실패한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기 위해, 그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진정으로 회개할 수 있도록, 평생 죄책감 속에 갇혀 살아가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그를 자유케 하신 것이에요. 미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래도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다시 고백할 수 있도록 그에게 용기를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큰 죄를 지었으니 나는 이제 완전히 끝났다, 더 이상 자격이 없다, 그렇게 절망 가운데 그냥 주저앉아 있지 않도록, 낙심하여서 뒤로 물러서지 않도록 다시 한번 베드로에게 귀한 사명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감사하게도 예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와 똑같은 사랑으로, 변함없는 사랑으로 다시 찾아와 주시고 또 귀한 사명을 맡겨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 대한 우리의 뜨거운 사랑이 우리 구원의 근거와 소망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변치 않는 영원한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진정한 복음이요 참된 위로와 구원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하지만 그 사랑이 분명 거짓이 아니고 위선이 아니지만, 그러나 이 땅에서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 또 어떤 식으로 넘어지고 주님을 실망시켜 드릴지 알 수 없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결코 신뢰할 수 없습니다. 신뢰해서는 안 됩니다. 나보다 더 믿음 좋은 사람이 있으면, 나보다 더 신앙생활 열심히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보다 더 예수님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한번 나와보라고 해. 그렇게 자신만만해 해서도 안 됩니다. 오히려 주님, 모든 것을 다 아시지요. 저는 정말로 형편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하지만 저를 향한 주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 십자가 사랑을 의지하여 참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제가 감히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님은 우리를 그와 같이 겸손하게 가장 철저하게 낮추심으로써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겸손하게 낮아지고 주님 사랑으로 회복된 자들만이 다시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하며 또 내 양을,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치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귀한 사명을 비로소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겸손히 낮아지지 않은 교만한 목회자나 교회 리더는 주님의 양을 먹이고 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자기 자신의 양을 만들어서 그 양들을 곧 잡아먹고 말 것입니다. 주님의 양을 잘 지키고 돌보라는 의미로서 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주먹으로 치고 험악한 말로 치며 양들에게 상처를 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와 같은 사랑 앞에서 겸손히 낮아지고 진심 어린 사랑을 고백하며 다시 회복되어 귀한 사명을 부여받았던 베드로는 훗날 후배 장로들에게, 교회 리더들에게 이렇게 권고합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양무리들 앞에서 권위적으로 교만하게 높아지려 하지 말고 오히려 겸손하게 양무리의 본이 되라고 말씀합니다. 저를 비롯해서 우리 교회의 모든 목회자들과 장로님들, 교회 모든 리더들이 이와 같은 겸손함으로 주님의 귀한 양무리들을 잘 돌보고 먹이는 자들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 회복되어서 참된 회개 가운데 또 겸손함 가운데 주님을 사랑한다 진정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감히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하기에 너무나도 부끄러운 자들이지만 그러나 저희들을 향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 영원토록 변함없는 사랑, 저희들 넘어질 때마다 또다시 찾아오셔서 용서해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 힘입어 이 시간 저희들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향한 저희들의 그 사랑이 그저 입술만의 고백에 그치지 않게 하시고 정말로 참된 회개와 겸손으로 또 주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에 대한 충성스러움으로 아름답게 열매 맺는 진실한 사랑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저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모든 리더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주님 사랑하는 마음 더욱더 풍성히 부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참된 겸손과 온유함으로 또 양무리의 본이 되는 성숙함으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양들 바르게 잘 이끌고 또 풍성한 꼴 먹이고 돌보는 우리 모든 리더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송권사님, 지난 주일에 참 위험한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 생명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수술한 부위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건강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번 일을 통해서 우리 권사님 예전보다 더욱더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날마다 의지하며 주님과 더 가까이 교제하며 즐거이 동행하는 우리 복된 권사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사랑에 붙들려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는 그런 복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샬롬.